여행을 가거나 출장을 갈 때마다 좋은 호텔을 선택해 낯선 상황으로 인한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편안하게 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좋고 저렴한 제품, 편안하고 저렴한 호텔이라는 기준 외에도 호텔 풍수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놀랍게도 호텔 풍수는 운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호텔은 일시적으로 머무르는 곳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지 않으며 편리하고 아름답고 저렴한 곳을 선택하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비록 짧은 시간 동안 머물더라도 이곳은 여전히 재산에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호텔 객실에도 재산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실은 멀리 떨어진 곳에 머무는 동안 집의 대표자이며 일시적일 수 없습니다. 특히 출장 중이거나 협상 및 계약 체결을 준비하거나 협력을 논의하는 사람들은 호텔 풍수에 주의하세요. 여행자도 여행이 즐겁고 편안하고 경제적이며 심지어 돈을 받거나 도움을 받는 행운도 있기를 바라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아래의 호텔 선택 시 매우 중요한 세 가지 사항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텔의 지리적 위치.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숙소를 선택할 때 관광지와 가깝고 직장과 가깝고 교통이 편리한 곳을 우선시합니다. 풍수적으로 볼 때 부를 모으는 호텔은 팔방이 모두 모이는 곳에 있어야 합니다. 큰 도로, 주요 도로, 도로 표면에 가까운 장소를 선택하면 교통이 번성하고 부가 응축됩니다. 특히 앞이 낮고 뒤가 높아 번영하는 발전을 상징하고 앞이 평탄하여 번영을 뜻하며 뒤는 고층 빌딩과 높은 산, 바다를 기반으로 한 높은 건축물이 있다는 점에서 특히 호텔의 위치가 강점입니다. 견고함과 안정감을 나타냅니다. 호텔은 사원, 장례식장, 묘지 근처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돈이 새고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호텔 정문. 호텔의 정문은 호텔이 풍수지리와 부합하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현관문은 맑고 밝아야 하며 큰 나무에 가려지지 않아 생명력이 원활하게 들어올 수 있어야 합니다. 큰 나무가 재물을 가로막아 재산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이곳에 머무는 손님들도 금전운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게다가 엘리베이터를 정문 반대편에 배치하는 것은 부와 돈을 파괴하는 엄청난 풍수 오류입니다. 그곳이 아름답고 저렴한 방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실수를 한다면 숙박할 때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호텔 객실 디자인. 호텔 스타일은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은 높이 이 점 팔 미터 정도의 호텔방이 가장 좋으며 답답함과 답답함을 피하고 공허함과 황량함을 피하면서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큰 방이나 소파가 있는 거실을 빌리는 경우 왼쪽과 오른쪽에 하나씩 한 쌍씩 있는 게 좋습니다. 이는 부를 가져오고 풍수를 지원할 수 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현관으로 바로 이어지는 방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방의 번영과 활력이 완전히 파괴되어 행운이 원활하게 흘러가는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또한 이 사례는 방 안의 사람들을 위험과 사고에 취약하게 만드는 밀착된 모습도 만들어낸다. 엘리베이터를 마주한 객실도 좋은 선택이 아니므로 피할 수 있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의 거울이 침대 방향으로 있고 화장실 문이 침대 방향으로 있는 것도 좋지 않으니 호텔 선택 시 이 점을 주의해야 한다. 풍수가 좋은 호텔을 선택하면 재산을 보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낯선 곳에서도 자원이 자유롭게 흐르고 많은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행을 할 때, 일을 할 때, 집을 떠날 때에는 재산 풍수를 중요한 기준 중 하나로 생각하여 살 곳을 선택할 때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꼼꼼해야 합니다. 쾌적하고 행복한 숙박을 추구함에 있어 호텔 풍수에 대한 관심은 한 겹 더 배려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여행이든 휴가 여행이든 지리적 위치, 정문 디자인, 풍수 원리에 따른 객실 배치를 이해하면 더욱 조화롭고 긍정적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대 원칙을 받아들임으로써 여행자는 육체적인 편안함을 보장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번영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임시거처로 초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풍수지리를 고려하여 선택 과정을 고려하면 더욱 풍요롭고 상서로운 호텔 투숙이 가능합니다.